안녕하세요, 디지털곰마드입니다. 귀엽죠? 오늘은 온라인 판매를 하면서 꼭 필요한 마진 계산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특히 쿠팡하면서 경쟁사 상품 분석하기 편하게 제가 간단하게 만든 양식이 있는데 짧게 설명해 드리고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까? 영상 잘 보시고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위탁 판매랑 로켓그로스를 둘 다 하고 있는데 두 경우 모두 실사례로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도매 사이트 위탁 판매를 추천하는 이유가 초보들은 뭐가 팔릴지 모르니까 소싱 고민하지 말고 일단 많은 상품을 등록해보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며칠 전에 판매한 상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오너클랜 주문 내역인데요. 하이 웨이스트 여성 요가복이 팔렸죠. 자, 이게 위탁 판매로 팔렸다는 거는 그 수요가 있으니까 팔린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쿠팡에 검색을 해봤더니 보시다시피 일반 위잉 상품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자, 물론 로켓 상품도 있지만 이 정도 비율이면 위탁이 많은 편이죠. 가격대도 만원 초중반부터 이만 원 후반대까지 다양합니다. 이거는 오너클랜에서 검색 화면인데요. 역시 가격이 다양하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요즘은 도매 사이트도 다들 이미지가 좋아서 그대로 써도 괜찮아요. 근데 요즘 에이아이 이미지 만들기도 굉장히 쉬워졌잖아요. 시간 관계상 오늘은 안 다룰 거긴 한데 유튜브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은 이런 의류 팔 때 모델 착용샷을 에이아이로 만드는 게 엄청 쉽습니다. 옷들은 디자인 다양하니까 그렇게 차별화를 두면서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위탁 판매 시장도 확인했고 도매 사이트도 상품이 많은 걸 봤으니까 기존의 이 상품들이 얼마나 팔린지 한번 볼까요? 상품에 들어가서 아래 상품 정보를 가지고 조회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상품 정보를 복사하고 쿠팡의 상품 등록, 매칭한 상품 찾기로 들어가서 상품 정보를 붙여넣기 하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상품은 이십팔 일 조회수가 천이백이십일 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구매 전환율로 보통 계산하는데 이걸 편하게 계산할 수 있는 표를 만들어 봤어요. 자, 위쪽 네모에 상품 가격을 넣고 조회수랑 구매 전환율을 넣으면은 아래쪽 네모칸에 자동으로 수식이 계산이 돼서 예상 일매출이랑 마진이 나오는데요. 사실 뭘 만들었다고 하기에도 조금 거창한 그냥 단순한 수식을 적용한 표예요. 자, 지금 보이는 것처럼 그냥 바로 가격이랑 조회수 넣으면 되는 거고요. 구매 전환율은 보통 일 퍼센트, 높으면 삼 퍼센트 이상도 보는데 상품에 따라서 바꿔서 넣으시면 됩니다. 예상 마진율은 말 그대로 내가 예상하는 마진이 있잖아요. 그대로 넣으면 아래쪽에 수식으로 나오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금 요가복을 봤을 때 하루 예상 매출이 약 삼만 원, 마진은 오천 원 정도 나오네요. 물론 이게 큰 금액은 아닌데 위탁 판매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는 이런 걸 많이 올릴 거라서 이런 거 열 개만 있어도 하루 매출이 삼십만 원이고요. 그럼 월 매출이 천만 원이 되고 마진도 백오십만 원이나 됩니다. 전체 운영은 상품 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꾸준히 상품 순환하면서 운영을 하면은 도매 사이트 대량 등록으로 충분히 운영할 수 있는 괜찮은 수치죠. 그리고 이걸 마진 계산표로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는 것도 양식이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켓그로스로도 예시를 들어볼게요. 많이들 보시는 아이템 스카우트로 예시를 보겠습니다. 아이템 발굴에서 카테고리는 수납 정리용품으로 볼게요. 카테고리는 보통 이렇게 이 차 카테고리까지 보는 편이고, 아래 상세 체크는 이렇게 쇼핑성 브랜드 제외로 해놓고 경쟁 강도는 넣을 때도 있고 안 넣을 때도 있는데 이번에는 경쟁 강도 좋은 것만 보려고 영에서 이로 설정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경쟁 강도가 좋은 것만 나오는데 이 중에서 검색수가 높은 순으로 정리를 해봤더니 일 등에 바로 주우재 옷걸이가 나왔어요. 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바로 검색해 봅니다. 요거를 쿠팡에 검색해 봤더니 바로 윙 상품이 나오죠. 리뷰도 오백 개가 넘는데 판매자 로켓도 아니고 윙인데 꽤 잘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볼게요. 다들 아시는 타오바오 이미지 검색을 했더니 한 개 일 점 육 원입니다. 혹시 몰라서 들어가 봤더니 색깔별로 일 점 육 원이 맞죠? 그러면 이걸 마진 계산기로 해보겠습니다. 판매가는 로켓이라면 윙보다 조금 더 비싸게 팔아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금액은 똑같다고 하고요. 예상 원가 및 입출고비, 반품비까지 넣어봤더니 마진율이 십삼 퍼센트, 금액은 개당 이천팔백 원 정도 나오네요. 자, 이 정도면 그로스 상품으로 마진이 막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템 스카웃을 일 분 만에 찾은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아까처럼 이게 조회수가 몇인지 볼게요. 확인해보니까 생각보다 높은데 이만 칠천 회 정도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다시 아까 표에 적용해 볼게요. 아까 가격이랑 마진율까지 다 넣었더니 이걸로 일 매출이 육십만 원이 나오고 하루 마진이 팔만 원이 됩니다. 이 매출을 한 달을 유지한다면 이걸로만 월 매출 천팔백만 원에 마진도 이백사십만 원이나 돼요. 이 정도면 꽤 괜찮죠? 이게 보니까 마진율 자체는 높지 않아도 조회수가 높아서 이렇게 좀 괜찮은 수치가 나오는 상품도 있습니다. 자, 물론 키워드 특성상 유행을 탈 수 있고요. 경쟁자도 더 생길 수 있겠지만 원래 그렇게까지 하면 끝이 없으니까 현대 데이터를 참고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표는 가격이랑 전환율, 마진율을 실시간으로 바꿔가면서 전략을 짜도 되는데 요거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잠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방금 보여드린 것들 영상으로 짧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요가 반바지 뭐 이만 삼천팔백 원 이렇게 해서 내가 원가 넣고요, 배송비 넣고 수수료 넣고 이렇게 자동으로 마진 금액이랑 마진율이 계산이 되는 거고요. 여기 보여드린 최소 광고 수익률은 덤으로 같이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지금 십오 퍼센트 그리고 판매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여기 조회수 계산법이라고 넣어놨습니다. 이삼팔공공 그리고 아까 조회수는 좀 적었을 때 이렇게 나왔었죠. 그리고 구매 전환율은 삼 퍼센트 넣었는데 이건 마음대로 바꾸셔도 돼요. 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하셔도 되고요. 지금 십삼 퍼센트 놓고 아까 삼 퍼센트 넣으면은 보시다시피 수식이 물려서 가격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금액이. 구매 전환율이 좀 높다 싶으면 이 퍼센트 하면서 아니면 오 퍼센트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 지금쯤 금액이 적고 조회수가 낮으니까 그런 건데 로켓그로스로 또 다시 보면은 아까 주우재 옷걸이 이만 이천백육십 원, 그리고 이거는 그 중국 원가, 그리고 입출고비, 반품 회수비, 반품률 등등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기 지금 그로스 비용 수수료 사이트 이것도 링크 따로 걸어 놨으니까요. 여기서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시 볼게요. 아까 조회수가 삼만 회 정도 됐었죠. 그랬을 때 구매 전환율 삼 퍼센트 넣으면은, 그리고 예상 마진율 그래서 십삼 퍼센트 그대로 놓고, 그러면은 지금 칠십만 원에 구만 이천, 가격을 좀 싸게 비싸게 하거나 싸게 하거나 바뀔 수 있고요. 구매 전환율도 삼 퍼센트가 좀 높다 싶으면은 이 퍼센트로 줄이면 이렇게 계속 바뀌는 거 볼 수 있고요. 예상 마진율도 좀 높일 수 있겠다 싶으면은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뭐 원하시면 여기서 삼십을 곱하면 곱하기 삼십 하면 네, 보시면 얘는 월 매출 그리고 월 마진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쓰기 지금 굉장히 보시다시피 편하시죠? 그래서 내가 가격이랑 조회수, 전환율, 예상 마진율, 그 여기서 말하는 예상 마진율은 실제로 내 마진율을 적으셔도 되고요. 해당 업체를 봤을 때 아, 대략 이 정도 마진일 것 같다 라고 하는 것만 넣으셔도, 그래서 어, 어떤 거든지 넣으셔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좀 비싼 오만 원짜리 상품이다. 그리고 조회수도 굉장히 높은 편이다. 오만이다. 구매 전환율을 삼 퍼센트 잡고 예상 마진율을 삼십 퍼센트 잡으면 그러면 굉장히 매출이 많아지죠. 매출도 이 상품 하나로 월 팔천이고 예상 마진도 한 달에 무려 이천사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전 메이저 상품을 찾으러 간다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아, 그러면 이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구나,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법도 간단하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참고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 사용하는 게 아주 쉽죠. 말씀드린 것처럼 별건 아니지만 마진 계산하면서 같이 보니까 참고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위탁 판매랑 그로스 마진 계산할 때도 편하고요. 리셀 소소매할 때도 쓸 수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파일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다운받아주시면 되고요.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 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고요. 계산기 잘 쓰시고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